네, 로또리치 회원 여러분 안녕하세요. 리포터 채령입니다. 지난 육백사십일 회 로또 당첨 결과 확인하셨나요? 총 여덟 명의 일 등 당첨자 중에서 세 명이 수동 당첨자였는데요. 오늘 그 주인공 굉장히 어렵게 이 자리에 모셨습니다. 오늘 하고 싶은 말씀이 정말 많으시다고 하는데요. 과연 어떤 사연을 들려주실지 지금부터 직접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우선은 어렵게 정말 이 자리에 함께 해주셔서 너무나 감사드리고요.
어, 저희 일 대
조합 번호를 받으셨는데 굉장히 조심스럽게 가장 궁금한 것부터 좀 여쭤봐야 될 것 같아요. 제가 더 떨리는데 그 조합 번호 구매하셨나요?
구매를 못했어요. <laughs> 다른 분한테 줬어요.
다른 분한테요?
네.
아니, 어떻게 그렇게 하셨죠?
뭐 계속 사다가 근데 로또, 로또 리치가 이제 별 반응이 없어가지고 제가 이제 어, 마, 그 일 부는 살고 일 부는 다른 분한테 줬는데 거기에서 일 등이 있었고 저는 일 등이긴 한데 저한테는 이제 어, 아무런 혜택을 누릴 수 없는 그런 상황이 좀 안타까운데 좀 그런 상황이 됐어요.
아니, 지금 이 사연만 들어도 굉장히 놀라운, 안타까운 그런 마음이 들거든요.
근데 이제 그분이 번호를 계속 달라고 하는 거예요.
네.
그래서 아니, 이게 좀 이렇게 머뭇거리다가 이제 줬는데 같이 들어가면 행운이 좀 안 올 것 같다는 생각도 들고, 아, 왠지 이 사람한테 그런 기회가 있을 것 같아서 그분한테 주고, 저는 이제 그 번호 중에 가장 마지막에 있는 번호를 제가 사고 위에 있는 번호를 그분한테 줬는데 상황이 그렇게 됐는데 이제 저는 이제 그분한테 번호를 주기 전에 그분이 인격자라면 고맙다는 음, 어떤 표시 내지는 그런 상황을 이제 긍정적으로 나갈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어, 그런 상황을 이제 알고서는 제 연락을 했는데 이제 안 되더라고요. 연락이 안 되고 나, 나 이게 그, 그 부분에 대해서 유감 표시를 했어요. 그랬더니 어, 캠핑장에 있는데 뭐 어, 자기가 타지를 않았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거의, 더 이상 뭐 다른 어떤 질의할 상황이 아니었었거든요.
아니, 그 번호를 지금 구입을 못 하신 것도 굉장히 속상한데 또 지인분께도 배신감이 크실 것 같아요.
근데 처음에는 되게 속상하고 당황스러웠는데 가만히 생각해보니까 기부사업이라든가 사회사업 이쪽에다가 그러니까 이렇게 그쪽으로 방향을 좀 생각해봐야 되겠다. 그 행운이 오래가고 또 어, 좋은 방향으로 갈 수 있으려면 그 취지가 굉장히 좋은 쪽으로 가, 가지 않을, 가야 되지 않을까. 네. 나도 희망이 있구나 이런 생각을 했고요. 또 하나는 어, 그런 부분을 나 혼자 소유할 게 아니고 좀 넓게 어, 그런 그렇게 이제 그 방향으로 제가 이제 전환을 해야 되겠다는 그런 생각을 해요.
아니, 그럼 지인분께서 이게 당첨이 됐다는 사실을 말씀을 안 하신 거면 처음에 이 당첨 사실을 그럼 어떻게 알게 되신 거예요?
아니, 저는 로또리치를 네. 했잖아요. 거기서 연락이 왔어요. 근데 저는 그때 모임이 가 있어서 로또의 어떤 당첨 유무를 확인할 수가 없었고요. 늦은 시간에 연락을 했었고, 그때 이제, 어, 그때는 깜짝 놀랐죠. 어? 이렇게, 어, 이런 일이, 이럴 수가, <laughs> 이러면서.
네. 아, 그래도 표정을 좀 보니까 많이 속상하신 것 같은데, 그 원래는 번호를 안 주려고 하셨다고 말씀하셨잖아요, 처음에는.
왜 그러냐면, 사실은 이제, 제가 이제 느낌인데, 될 것 같은 확률이 구십 퍼센트 이상이에요. 그리고 제가 로또에 관심을 갖게 된 이유는 처음부터 가졌던 건 아니고, 이제 우연히 책을 읽었는데, 거기에서 로또에 대한 휙 꽂혔어요. 그래서, 그래서 이제, 아, 해야 되겠다. 해야 되겠다 해서 이제, 어, 정보를 입수를 하고 나름대로 연구를, 연구라고 해요. <laughs> 연구를 하면 거창하고 좀 즐겁더라고요, 로또가.
그런데 같이 이렇게 공유하게 되신 특별한 뭐 이유가 있으신가요?
이런 당첨됐다는 얘기를 계속 하니까 좀 그거를 조금 갖고 싶은 욕심이 있죠, 좀.
한 분하고만 공유를 하셨던 거예요?
예.
원래 좀 많이 친하셨던 분?
좀 친하죠. 친해서. 계속 달라고 하니까 또 고민 고민 해보니까 아, 저도 될 것 같다는 또 생각이 들어서.
아, 그분께서는 지금 구매를 안 하셨다고 주장을 하고 계시는 거죠? 회원님 느낌에는 구매를 하신 것 같고.
그건 잘 모르겠어요. 그럴 가능성도 있고, 삼만 원 쪽이 분당이에요. 가능성도 있긴 있는데 글쎄 어떻게 <laughs> 저는 거기까지는 생각을.
그래도 이제 회원님께도 뭔가 이렇게 좀 소유권을 주장할 수 있는 권리가 있다고 생각을 하실 것 같아요.
법적으로는 이제 그렇게 나올 수 있, 있겠지만 지금 상황이 솔직히 대란 난감이거든요. 왜냐면 천만 원이 됐든 백만 원이 됐든 당첨금이 돼서 내가 마음에 우러나서 누군가를 주지 않는 이상은 그건 공유 차원이 아닌 것 같아요.
그래도 많이 좀 힘드셨을 것 같은데 이렇게 또 인터뷰 응하시기까지 좀 많이 힘드셨을 것 같아요. 특별히 이유가 있으신가요? 이렇게 인터뷰를 응하게 되신 계기라던가.
내가 좀 더 로또에 익숙해지지 않을까. 그리고 또 로또, 로또에 대한 긍정적인 것을, 그러니까 로또 전문가가 있잖아요. 로또 전문가가 있듯이 제가 로또를 좋아하고 로또, 로또에 대해서 이제 좀 더, 더 가까이 갈 수 있지 않을까.
혹시 이 상황을 주변 분들에게 말씀을 하셨나요?
안 했어요.
아무에게도.
안 했어요. 왜냐면 그 공유했던 분한테만 이제 그런 사실을 알려드리고 정말 유감이다. 인격자라면 최소한 고맙다는 표시는 해야 되지 않느냐는 식으로 메시지를 보내고, 음, 그분하고는 이제 모든 관계를 끝낸 식으로. 그러니까 돈을 떠나서 그건 아닌 것 같아서 그래도 이 부분을 굳이 이제 다른 사람들한테 얘기를 해봤자 별로 이렇게 크게 <laughs> 긍정적이진 않을 것 같다는.
지금 이 영상을, 인터뷰를 보고 계시는 많은 로또리치 회원 여러분들께서 많은 위로와 또 응원글을 남겨주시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고요. 좀 힘, 힘을 좀 얻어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혹시 로또를 처음 시작하게 되신 계기가, 특별한 계기가 있을까요?
제가 아까 말씀드렸듯이 이제 정말 힘들게 책을 좀 읽었어요.
네.
네, 그 책에서 이제 운을 경영하라는 내용과 동시에 로또를 사도 좋다라는 그 문구가 이제 딱 띄어가지고 제가 이제 로또를 조금 관심 있게, 정말 관심 있게 시작하게 됐어요.
그럼 한 몇 년 정도
아니요, 책을 읽은 지 일주일 만에 바로 로또 사버렸어요.
네.
네, 바로.
바로 네. 실천으로 옮기셨군요.
바로 실천에 옮겼어요. 느낌이 와.
매주 구입을 하셨어요?
네, 가슴에 와닿아서.
그럼 매주 구입을 하신 지 지금 기간은 어느 정도 되신 거죠?
한 한 삼, 사 개월째.
삼, 사 개월. 그리 오래되시진 않았는데 이렇게 일 등 조합 번호를 받으신 거 보면 또 굉장히 큰 행운을 타고 나신 것 같아요.
네. <laughs>
만약에 일 등 당첨 조합 번호를 지인분에게 주지 않고 회원님께서 구매를 하셨다면
그러면 됐죠. 네. 근데 이제 그분이 달라고 계속 그렇게 안 했으면 저는 그 번호가 아까워서 전 제가 샀을 거예요. 근데 이제 믿고서는 했는데 결론은 이렇게 난 상황이기 때문에 저로서는 이제 그것조차도 아, 네, 이것도 좋은 경험이구나. 내가 믿어, 믿어, 믿어 백 퍼센트 확신, 확신을 갖고 있는 그 어떤 부분도 어, 장담을 하지 못하는 경우가 발생하는 거죠.
그 지인분하고 연락이 안 된다고 하셨잖아요. 그분이 만약에 이 영상을 보게 되신다면 그분께 혹시 하고 싶은 말씀 있으신가요?
글쎄, 모르겠어요. 더 이상 꼭 보실 거라는 생각은 안 하는데. 음.
음, 만약에 보고 있다면 어떤 말을 좀 전해주고 싶으세요?
글쎄요, 뭐, 그냥, <laughs> 그냥 이것도 이제 로또를 알게 된 그런 계기가 되는, 되는 상황이니까 꼭 부정적이라기보다는 음, 로또를 음, 제대로 하기 위해서 이제 한편의 어떤 전주곡에 불과하다, 그렇게.
당연히 고맙다는 말도 해야 될 것 같고 이 사실도 당연히 알려야 될 것 같은데 저는 이렇게 연락이 안 된다는 사실조차 너무 이해가 안 되거든요. 네.
안 샀다고 하는데요. 처음에는 대답이 없었어요. 카톡이라든가 전화기도 꺼져 있고 카톡이 전혀 안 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유감 표시를 했어요. 그랬더니 이제 로또를 안 샀다고 이렇게 얘기는 하는데 그 상태 제가 또 다른 얘기를 할 수 있는 상황이 안 되니까.
네.
이번 계기는 이제 저한테 어, 행운을 놓쳤다는 그런 느낌보다는 어, 로또를 알게 해줘서 감사하다. 그리고 또 하나는 로또라는 것은 그러니까 어, 공유의 어떤 개념보다는 로또 열정은 자기 몫이잖아요. 그렇다고 한다면 공유하는 것도 어떤 개인적인 부분이기 때문에 그분의 마음이긴 하겠지만 로또의 어떤 행운은 자기 몫이기 때문에 저는 공유하는 부분에 대해서는 표현하던
음. 안 하셨으면 좋겠다. 네, 저희 또 로또리치 회원님들이 지금 많이 안타까워하실 것 같은데 그분들께 혹시 조언의 말씀이라던가 뭐 하고 싶은 말씀 있으신가요?
정말 힘들 때, 살면서 정말 힘들 때 분명 있잖아요. 그리고 또 하나는 음, 로또가 로또가 아니다가 아니고 분명 로또는 있어요. 꿈을 잃지 마시고 작은 것부터 열정을 가지고 도전하고 노력한다면 꿈은 이루어진다. 제 결론은 그렇습니다.
이제는 절대 공유하지 말고 혼자 다 가세요. <laughs> 아무튼 행운을 또 가지고 계시니까 이 자신감과 함께 또 저희 회원분들의 많은 응원과 함께 꼭 다음에 일 등 당첨 번호 사셔서 기쁜 마음으로 인터뷰 다시 한번 만나 뵙기를 저도 기원하겠습니다.
하겠습니다. 오늘 어려
어려운 자리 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